경제를 보는 다른 시선, 아카이브 읽어주는 남자 최 부장입니다. 더벨 채널 출범에 맞춰 여전히 핫한 이슈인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사건은 한국 재벌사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재벌과 사모펀드, 주주 권익과 대의라는 명분과 돈싸움, 흥미로운 얘기들이 가득합니다. 출발해 보시죠. 고려아연과 영풍은 영풍그룹으로 시작했습니다. 공동 창업자는 장병희 명예회장과 최기호 선대회장입니다. 두 사람은 황해도 사리원 출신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십일월 영풍기업사를 함께 세웠습니다. 서울 남대문에서 호영호재를 하며 함께 경영을 했다고 합니다. 중공업과 제련업으로 진출한 것은 이십여 년 뒤입니다. 영풍은 천구백칠십 년 경북 봉화의 석포제련소를, 고려아연은 천구백칠십사 년 울산의 아연제련소를 출범합니다. 고려아연 초대 사장은 최기호 창업자, 이 대 사장으로는 장병희 창업자가 부임합니다. 두 가문이 번갈아 가면서 회사를 경영할 정도로 사이가 좋았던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 최기호 창업자가 칠십이 세의 일기로 타계하면서 지배구조에 변화가 옵니다. 영풍은 장씨 가문이, 고려아연은 최씨 가문이 각각 운영하는 이원화 체제가 만들어집니다. 고려아연의 최대 주주는 영풍이었지만 최씨 가문의 경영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약속도 했습니다. 고려아연은 최윤범 회장이 등장하면서 독립을 준비합니다. 최윤범 회장은 이천십구 년에 대표, 이천이십일 년에 부회장, 이천이십이 년에 회장으로 취임합니다. 최 회장은 재생에너지와 수소, 이차 전지, 자원순환 등을 키우겠다며 이른바 트로이카 드라이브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또 재무 전략엔 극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신사업을 위해 외부 조달을 시작하는 거죠. 이천십팔 년 말 삼백오억 원 수준이었던 총차입금은 이천이십 년 말 천삼백육십육억 원, 이천이십이 년 말 일조 사백구십팔억 원까지 늘어납니다. 무려 삼십 배 이상 커졌습니다. 영풍 입장에서 보면 선대 회장들이 일궈놓은 회사의 재무구조를 훼손시키는 행위처럼 보였을 겁니다. 당시 이사회에서 장영진 고문은 신사업에 찬성을 했다고는 하지만 속으로 탐탁치 않아 했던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최 회장 체제 출범 이후 영풍과 고려아연은 지분을 둘러싼 잡음이 생깁니다. 이천이십이 년엔 영풍이 고려아연 지분을 늘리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영풍의 고려아연 지분율은 이십구 점 삼오 퍼센트였는데 이를 삼십 퍼센트까지 약 영 점 육오 퍼센트포인트 끌어올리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고려아연은 영풍의 지분 매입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되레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방식으로 한화를 끌어들이지요. 영풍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탐탁치 않은 상황이 생긴 겁니다.
고려아연은 연이어 백기사들을 끌어들이는데요. 한화, 엘지, 현대차 그룹이 그 대상이었습니다. 한화그룹과는 사업제휴와 지분교환을 통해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넘겼습니다. 엘지화학과도 사업제휴의 대가로 지분 일 점 구칠 퍼센트, 약 이천오백칠십칠억 원어치를 넘깁니다. 현대차 그룹을 대상으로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며 백사만 주, 약 오 퍼센트가량의 지분을 넘겼습니다. 물론 그 대가로 각각 그룹의 지분도 넘겨받았습니다. 지분 맞교환 형태였기 때문에 돈은 크게 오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최 회장의 우호 지분이 약 칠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겁니다. 영풍은 고려아연이 현대차 그룹을 상대로 발행한 신주가 무효라고 주장하는 등 소송까지 제기합니다. 본격적인 갈등이 시작되는 것이죠. 영풍은 고려아연이 현대차 그룹에 발행한 신주가 해외 합작법인에게 넘긴 만큼 정관에 위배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고려아연은 유증 절차가 합법적이었다고 반박을 했지요. 결과적으로 영풍의 지분율이 희석된 것만은 분명합니다. 지분 얘기를 한번 꼼꼼히 살펴볼까요? 최윤범 고려아연 회장 측이 보유한 고려아연 지분율은 우호 지분을 포함해 이천이십이 년 말 이십칠 점 팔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말 삼십이 점 육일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약 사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증자와 자사주 교환을 통해 우호 세력을 그만큼 늘린 것이지요. 영풍은 계열사를 동원해 고려아연 지분을 늘렸지만 한계가 있었습니다. 영풍이 보유한 고려아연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말 삼십이 점 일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말 삼십이 점 공구 퍼센트로 내려갑니다. 이 기간 동안 보유 주식수가 육백삼십팔만 주에서 육백칠십일만 주로 늘었는데도 지분율은 떨어진 겁니다. 자, 이제 물밑 작업은 끝난 겁니다. 영풍은 본격적으로 고려아연을 상대로 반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열린 주주총회였습니다. 해당 주주총회에서 영풍과 고려아연은 사사건건 대립을 했습니다. 배당과 정관 변경, 이사 선임안 등 모든 안건에 대해서 반발을 하기 시작을 했죠. 영풍은 고려아연이 적극적인 주주 환원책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기업가치 하락과 일반 주주들의 이익을 침해한 일이라는 겁니다. 결국 주주총회는 고려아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영풍은 반대를 했지만 국민연금이 고려아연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자, 이제 고려아연과 영풍의 결별이 본격화됩니다. 고려아연은 강남 논현동 영풍빌딩에 입주해 있었는데요. 그 본사를 종로에 있는 그랑서울로 옮겼습니다. 씨아이도 바꿨고요. 공동으로 진행하던 사업도 하나 둘 정리를 했습니다. 아연 생산 과정에서 부산물로 나오는 황산을 공동 처리를 했었는데 이 계약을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장씨 가문이 운영하던 수출입업체 서린상사의 경영권도 고려아연이 빼앗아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등장하는 게 엠비케이 파트너스란 사모펀드입니다. 사모펀드의 등장 이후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돈 싸움이 본격화된 것이지요. 엠비케이 영풍연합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공개 매수를 진행해 고려아연 주식 백십만 오천백육십삼 주를 확보했습니다. 주당 매수가액은 팔십삼만 원, 총 취득가액은 구천백칠십삼억 원이었습니다. 요 주당가액 팔십삼만 원을 잘 기억해 두세요. 뒤에 주가 얘기를 조금 풀어보겠습니다. 공개 매수 후 엠비케이와 영풍연합의 지분율은 삼십팔 점 사칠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이번엔 고려아연의 차례입니다. 자사주 매수로 응수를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자사주 공개 매수를 했고요. 총 이백사만 주를 확보합니다. 이때 공개 매수가는 팔십구만 원이었습니다. 고려아연은 이때 베인캐피탈이라는 사모펀드의 도움도 받았습니다. 자사주 매입 이후 고려아연은 최악의 수를 뒀습니다. 고려아연은 공개 매수 종료 일주일 뒤인 시월 삼십일 이조 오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발표합니다. 일반 공모 방식이었습니다. 유증가액은 삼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한 육십칠만 원이었습니다. 앞서서 주가를 잘 기억해 두시라고 그랬죠? 주가 얘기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원래 고려아연 주가는 오십만 원대를 횡보하는 안정적인 주식이었습니다. 엠비케이 영풍연합이 공개 매수를 하자 팔십만 원대까지 올랐고요. 고려아연이 자사주 매입을 하자 팔십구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이후에도 지분 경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한 시장은 고려아연 주가를 백삼십삼만 원까지 끌어올립니다. 이때 고려아연의 유증 발표가 나옵니다. 이후 연 이틀 급락세를 보여서 백삼십삼만 원에 해당하던 주가가 팔십만 원대로 떨어집니다. 거의 반토막이 난 거죠. 고점에 주식을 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틀 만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아무리 좋게 봐도 고려아연의 유상증자를 달갑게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이죠. 주주들의 원성이 자자했습니다. 금융감독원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조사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고 실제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유상증자에 동원된 증권사도 조사 대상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조사 결과는 차차 밝혀질 예정입니다. 결국 고려아연은 유상증자를 철회를 했고요. 이후 고려아연 주가는 오르락내리락을 반복합니다. 지분 매입이 시작될 것 같으면 치솟고 지분 매입이 끝났다 싶으면 하락하고 이백사십만 원까지 치솟았던 주가는 지금은 팔십만 원대를 횡보하는 중입니다. 자, 지금까지 봤던 유상증자 이슈는 결국 고려아연의 패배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반격이 필요하겠지요. 고려아연은 금융감독원에 엠비케이의 비밀유지 계약 위반 혐의를 진정을 냅니다. 엠비케이 측은 과거 고려아연이 트로이카 드라이브 전략을 세울 때 컨설팅을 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기업가치 전망 컨설팅 자료를 이번 적대적 엠앤에이에 활용했을 수 있다는 지적이었습니다.
엠비케이는 실제 이천이십이 년 고려아연의 자료를 받아 투자를 검토했다고 합니다. 실제 투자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번 경영권 분쟁에 해당 문건과 내용이 사용됐을 수 있다라는 의심이 가능합니다. 엠비케이와 고려아연의 비밀 유지 계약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종료됩니다. 물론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이천이십이 년 고려아연 투자를 검토했던 스페셜 시츄에이션 팀, 이른바 에스에스 부문과 이천이십사 년 고려아연의 경영권 인수를 시도하는 buyout 부문은 상호 정보 교류가 차단되었다고 반박을 했습니다. 디테일한 내용은 금감원 등 당국 조사 이후 밝혀질 예정입니다. 엠비케이와 영풍은 또다시 반격을 합니다. 고려아연 이사회를 전면적으로 바꾸겠다고 선포를 했습니다. 임시주주총회 소집을 요구하지요. 현재 고려아연 이사회는 총 십삼 명인데 여기에 열네 명의 신규 이사를 선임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영풍 측 인사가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게 돼 경영권을 탈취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주총 소식은 다음 클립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려아연과 영풍의 갈등 국면은 한국 재벌사에선 보기 드문 장면이 참 많습니다. 재벌은 혈연이나 지연 등 인맥으로 끈끈하게 이어진 집단입니다. 그 끈끈한 결속력이 점점 완화되는, 느슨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모펀드가 깊이 개입했다는 것도 재미있는 포인트입니다. 영풍은 엠비케이를, 고려아연은 베인캐피탈을 끌어들였는데요. 과거라면 우호 지분이나 백기사로 다른 재벌을 끌어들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엇보다 주가가 무서운 세상이 된 겁니다. 고려아연 유증 사태의 키포인트는 주가였습니다. 만약 주가가 내려가지 않았다면 고려아연은 유상증자를 강행했을 것이고요. 금융감독원의 제재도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시장이 주가에 반응하자 고려아연은 결국 유상증자를 철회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전쟁을 치르고 나면 복귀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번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도 이후에 복귀할 사안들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차근히 더 풀어보겠습니다.